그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꿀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효근 잡아냅니다. 골 밑에서 페이크 이후에 and one! 정효근이 비었습니다. 정효근의 마무리까지.
이거 들어갑니다. 득점 인정. 상대방 완전히 비어있네요. 사십오 도 석점 들어갑니다. 삼 초, 이 초 정효근 step back baseline jumper. 정효근의 손이 뜨겁습니다.
뭐 아직 이렇게 실감나거나 그런 건 없는데요. 그래도 짐을 좀 싸니까 더 이상 여기 올 일이, 여기에는 올 일이 없어지잖아요. 코트는 있어도. 그렇죠. 이 라커룸에는 올 일이 없어지는데 좀 아쉬, 아쉽다 해야 되나? 그 전에 이제 동료들이 아직 이제 가스공사 우승이 없잖아요. 그래서 한 번은 그래도 할 수 있는 팀이 꼭 됐으면 좋겠어요. 열심히 해서. 그러니까 선수는 일 년 일 년마다 가치가 달라져요. 성적을 낸 선수들은 바닥에 있다가 성적을 내버린 낸 선수들은 가치가 갑자기 폭등해서 국가대표 선수들이 돼버리고, 국가대표였다가 한 시즌 못한 선수들은 바로 뭐 퇴물 소리 듣는 <laughs> 그런 상황이 이제 놓이게 바-, 매, 매년 매년 바뀌어요, 평가가. 내년에 분명히 또 가스공사에서 어느 누군가는 지금이랑은 완전 또 다른 가치를 인정받는 선수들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우승할 수 있는, 우승을 한번 안을 수 있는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인천에 있을 때는 어, 팬들한테 뭐 사랑받고 있다 뭐 이런 거에 엄청 이제 그냥 마냥 즐기고 좋았었고 행복했었는데, 대구 내려와서는 진짜 대구 팬들한테는 좀 이 년 동안 엄청 죄송했어요. 첫 해는 고액 연봉자인데도 아예 경기장에 발도 못 디디는 것 자체가 아예 그냥 좀 엄청 죄송스러웠고, 두 번째 시즌에는 제가 돌아온다고 해서 팬들 엄청 기대를 많이 해줬었는데 구 위라는 좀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고 제 개인적으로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감사는 당연한 거고 죄송한 마음이 너무 많이 커서 그 마음이 너무 컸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, 갈 때까지도 좀 확실히 좀 안 좋은 마음이 크네요. 가스에서 뭔가 제가 증명을 하고 가는 거면 모르겠는데 두 시즌 내내 약간 기대만 시켜드리고 가는 것 같아서 좀 기대와 실망, 기대와, 기대와 실망만 반복해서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니까 삼 년 뒤에 저 다시 에프에이 되거든요. <laughs> 삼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다시 뭐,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 일단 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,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게 팬들에 대한 최선인 것 같고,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했습니다. 팬들이 오해하실까봐 하는 말이 아니라 수도권을 찾아간 게 아니에요. 저는 절대로. <laughs> 저는 절대로 수도권을 찾아간 게 아니고 이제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, 대구가 멀다 뭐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. 저는 걸리버 막창 대구 뭉티기도 저 정말 좋아합니다. 수도권을 찾아간 게 아니니까 대구 팬분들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